강패 나갈 수 있죠. 예. 저 몸 좀 괜찮냐고 하시는데 일단 제 몸에 대해서 오늘 제가 병원을 다녀왔습니다. 오늘 병원 다녀와서 생긴 일 한번 여러분들께 말도 안 되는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. 자, 제가 목이, 그러니까 이제 혈압도 쟀고 검사를 했는데 목에 돌이 박혀 있대요. 돌이 졸라 크죠, 그 와중에. 이게 석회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목에 뭐가 있냐고 하시는데 이제 이게 제가 여기 머리가 너무 아픈 거야. 지금 한 6일 연속 아파서, 예, 한 6일 연속 아파가지고 머리가 너무 아파서 검사를 하기 전에 이제 약간 고혈압처럼 여기가 계속 샤 하는 거야. 그래서 왜 자꾸 여기가 막 여기에서 뭔가 이렇게 뜨거운 게 계속 올라오지? 고혈압인가 보다. 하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. 근데 그러면 좀 진통제를 먹으면 좀 괜찮아져야 되는데 석회가 쌓였다고. 목 뒤에 이렇게 젊은 사람이 쌓이는 경우가 많이 없는데 이게 석회가 쌓인 거 가지고 이제 돌이 된 거래요. 이게 딱딱한 돌이래 지금. 이게 왜 이렇게 됐냐고 물어봤더니 하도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리고 이제 목이 제가 하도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목이 이제 이렇게 경직이 많이 되어 있고 목을 좀 안 풀어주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 석회가 이렇게 쌓여 있는 거래요. 수술 지금은 일단 안 해도 되는데 약을 먹어보고 만약에 석회 괜찮아지지 않으면 수술해야 된대요. 내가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몇 개월 동안 이런 게 아니고 거의 한 1년 가까이 이랬거든? 이게 지금 목에 있는 거라니까. 지금 내 실제로 목에 이렇게 있는 거 뭐 총알 박혀 있는 것처럼. 예, 이거 보여요? 뭐 총알 박혀 있는 것처럼 여기 어느 정도로 큰 거냐면 이게 옆에 목뼈보다도 더 큰 거야. 근데 더 중요한 건 나 고혈압인 줄 알았더니 저혈압이었어. <laughs> 앞으로 좀 스트레스 좀 덜 받고 목도 많이 풀어주고, 예, 목도 좀 많이 풀어줘야 된대. 그래서 그리고 제가 운동도 좀 이제 좀 당분간 줄여야 된다고 하고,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계속 생활하면은 잠자도 자는 것 같지 않을 거래. 뇌로 올라가는 혈액이 잘 안 올라가는 거래. 그러니까 이런 석회가 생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제 누워서 자고 있으면 뇌로 혈액이 많이 안 돌아서 잠을 아예 안 잔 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계속 피곤할 거라고. 그래서 만성 피로가 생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서 그 앞으로 조금 목도 많이 좀 하고 좀 그것도 좀 바꾸고 베개도 좀 바꿀까 생각 중이에요. 그거 부항처럼 이렇게 전기 치료했어요. 보여요? 제가 그래 최근에 좀 예민하고 이랬던 것도 거의 대부분 그런 것 때문이었던 것 같고요.
만약에 그때로 돌아간다면.